최근 연구에 따르면 여성이 만으로 삼십사 세에 이를 때 가장 매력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백화점 하우스 오브 프레이저가 실시한 설문조사는 이런 현상에 대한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있죠. 이천 명의 영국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이 설문조사에서 여성들이 가장 성적 매력을 느끼는 나이가 삼십사 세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자신감 증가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육십사 퍼센트의 응답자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신감이 성적 매력을 증가시키는 주요 요인이라고 답했습니다. 여성이 나이를 먹으면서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신의 욕구와 필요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더 강한 자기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기 인식은 본질적으로 매력적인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사회적인 관계가 개선됩니다. 삼십사 퍼센트의 여성은 사회적 상호작용과 그리고 인간관계가 개선됨에 따라서 성적 매력을 느낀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나은 의사소통 기술, 더 의미 있는 관계, 안정된 인간관계가 이 시기의 삶을 특정짓게 되고 따라서 여성의 전반적인 매력을 향상시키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성욕구와 성적 자신감의 향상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의 응답자는 젊은 시절에 비해서 성욕과 그리고 침실에서의 자신감이 증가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고 따라서 성관계에서 더 큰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성이 삼십사 세에 이르렀을 때 성적 매력이 가장 크게 증가하는 현상은 여러 관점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사회 문화적으로 삼십 대 여성은 정신적으로 종종 더 성숙할 뿐만이 아니라 사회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한 삶을 살고 있는 것으로 인식됩니다. 이 나이에 많은 여성들은 경력, 인간 관계, 개인 정체성을 확립했을 가능성이 높죠. 이러한 성취감과 안정성은 여성의 자존감과 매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는 이십 대를 훨씬 더 넘어서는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과 자신감을 가치 있게 여기고 있죠. 이런 사회 풍조가 삼십 대 여성의 매력 상승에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게 바로 행동경제학과 자기 투자는 어떻게 여성의 매력 상승에 일조하는가입니다. 앞서 제가 소개해드린 설문조사에 따르면 조사 여성의 오십이 퍼센트는 자신이 봤을 때 자신의 매력적인 특징이 타인에 의해서 인정받을 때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긍정적 강화는 자존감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삼십팔 퍼센트의 여성은 새 옷을 구입할 때 더 매력적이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외모와 자신감 사이에는 자기 투자라고 하는 것이 큰 역할을 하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삼십칠 퍼센트의 여성은 속옷을 구입할 때 성적 매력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속옷과 성적 매력 인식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시사하죠. 그리고 흥미롭게도 조사 여성의 삼십 퍼센트는 남자와 있을 때보다 여성 친구들과 있을 때 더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여기에는 로맨틱한 관계에서 종종 존재하는 스트레스와 상대방의 기대로부터 벗어난 상태에서 순수한 동료의식과 상호 존중이 반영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죠. 반면 십팔 퍼센트는 파트너와 있을 때 더 섹시하다고 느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여자로서의 매력이 남자로부터 검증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대목에서 확인할 수 있죠. 의사소통 전문가 타마라 아피피 박사의 말에 따르면 여성의 자신감은 나이와 경험이 늘어남에 따라 종종 증가합니다. 삼십 대 중반이 되면 많은 여성들은 다양한 경험을 하며 강한 자의식을 갖게 되고 자신의 가치를 더 잘 이해하게 되죠. 또한 생물인류학자 헬렌 피셔 박사가 말하길 삼십 대는 여성의 경력과 개인 생활에서 종종 정점에 이르는 시기이며 이는 더 높은 성취감과 자신감을 가져옵니다. 이 시기는 또한 여성이 안정된 사회적 네트워크를 갖추는 시기이고 이것이 여성의 매력을 더욱 높인다고 합니다. 여성이 삼십사 세에 성적 매력이 증가한다고 느끼는 것은 심리적, 사회적, 진화적 요인의 조합에 의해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증가된 자신감, 개선된 사회적인 관계, 높아진 성욕이 이 현상에 기여하죠. 설문조사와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여성에게 있어서 이 나이가 본인이 인식하는 매력의 절정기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이가 우리 인생에 가져다주는 독특한 특성과 자신감을 인정해주는 것이 더 충실하고 의미 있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